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오늘은 6월 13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귀한 하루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말씀과 함께 기쁨, 감사, 은혜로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 신명기 30장 11절입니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도 아니요 먼 것도 아니라. 아멘. 초등학교 1학년 아들에게 자동차 키를 주면서 내 대신 저기 멜번으로 출장 다녀오라고 심부름시키는 부모는 없습니다. 어린 아이에게 전기톱을 주면서 가드닝 시키는 부모도 없지요. 할 수 있는 것, 또 해야 할 명령만 줍니다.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이 명령은 네게 어려운 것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먼 것도 아니다. 12절에 보시면 하늘에 있는 것이 아니고 13절에 보시면 바다에 있는 것도 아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늘을 날아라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바다 위를 걸어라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할 일, 그리고 할 수 있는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할 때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홍해를 갈라라 이렇게 명령하지 않으셨습니다. 모세가 무슨 수로 홍해를 가르겠습니까? 인간인데요. 말씀을 자세히 읽어보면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 순서가 있는데 지팡이를 들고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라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너는 네가 할 수 있는 일, 나 믿고 지팡이 들고 손을 내밀어라. 그 정도 할 수 있지. 그러면 순종하면 나머지는 내가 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이 할 수 있는 것만 명령하십니다. 결국 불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렵기 때문에, 불가능하기 때문에 안 하는 것이 아니고요. 할 수 있지만 안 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에 안 하는 것입니다. 순종과 불순종은 가능이냐 불가능이냐 이 문제가 아니고 선택과 결단의 문제이고 믿음의 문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뒤에서 애굽의 그 병거 부대가 쫓아오는 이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손을 바다로 뻗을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것은 우리의 선택이죠. 모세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지팡이 들고 손을 뻗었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은 바다를 가르시고 백성들이 그 마른 땅 위를 걷는 출애굽의 역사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여리고성을 돌 것인가 말 것인가. 성 도는 것 어렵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누구나 의지만 있으면, 결단하면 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을 돈다고 정말 이 성이 무너질까? 이것은 시간 낭비인 것 같고 쓸데없는 짓인 것 같고 믿어지지 않으니 대부분은 성 돌기를 중단합니다. 하지만 믿고 끝까지 순종하여 성을 돈 그 이스라엘 순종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 성을 쟁취케 하시지 않습니까? 우리도 삶에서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하면 될까? 말씀 이거 통독한다고 뭐가 좋아질까? 이렇게 새벽마다 5분 메시지 듣는다고 뭐가 달라질까? 범사에 감사한다고 내 인생에 무슨 큰 변화가 일어날까? 하나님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해야 되는 것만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은 그의 인생을 통해서 놀라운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그의 생을 통해서 역사가 일어나고요. 당장 뭔가 일어나지 않는다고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용기 잃지 마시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달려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말씀의 길, 성실히 달려가심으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그 역사가 성도 여러분의 삶에 부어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수많은 선택의 순간과 마주하게 될 텐데 그때마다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그 순종을 통하여 우리의 인생 가운데 부어주시는 은혜, 그 역사를 경험하는 복된 성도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